아멘. 할렐루야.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좀 이상하고 기침을 좀 할 거예요. 그럼 이해해 주시면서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소리를 이렇게 크게 못 내요. <clears throat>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뻐하는 삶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여정은 축제예요. 기쁨이 넘쳐야 돼요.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지는 것이고, 그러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또 교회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사탄은 그것을 못하게 만듭니다. 은혜를 막으려고 하는 것이. 우리 믿음은 그것을 또 이겨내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내 속에 흘러가고 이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갈 수 있는 은혜 물꼬를 트는 삶을 사는 것이 또 믿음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지금 맹인의 눈을 뜨게 해서 빛을 보게 해주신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그 기적의 체험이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clears throat> 할렐루야 기뻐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그렇지 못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무엇이 이러한 은혜를 막고 있는가? 기뻐하고 할렐루야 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데 무엇이 그것을 막아버렸는가라고 하는 것을 몇 가지 함께 찾아보려고 합니다. 세 가지를 찾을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율법주의입니다. 지난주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 요한복음이 계속해서 예수님과 함께 대화하는 사람들이 율법주의자들이기 때문에 율법주의에 대한 얘기가 또 나오게 돼요. 지금 맹인되었다가 눈을 뜬 사람을 바리새인에게 데리고 갑니다. 바리새인은 율법주의자입니다. 율법 전문가예요. 왜 데리고 갔을까? 아마도 이 맹인은 그동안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레위기 21장 17절에는 흠 있는 자가 하나님의 제단에 가까이 갈 수 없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그러면서 이제 흠 있는 사람이 누구냐 쭉 그 리스트가 있는데 그 중에 맹인이 들어갑니다. 이제는 맹인이 아니기 때문에 자신의 어떤 신앙적인 권리를 되찾아야 돼요. 그런 것을 위한 과정이 뭘까라는 것을 묻기 위해서 율법 전문가인 바리새인에게 사람들이 데리고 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 바리새인은 이 눈 뜬 사람을 보면서 당신이 어떻게 해서 눈을 떴느냐, 그 상황을 또 이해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눈 뜬 것에 대해서 함께 기뻐하면서 축하한다 그러고 하나님 할렐루야 하고 찬양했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축하와 감사보다는 어떤 문제를 찾아서 그것을 문제 삼는 이슈를 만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이것이 율법주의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잘한 것 칭찬하고 잘된 것 감사해야 되는데 그 와중에 틀린 것을 지적하고 있는 이런 율법주의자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지금 무슨 이슈입니까? 지금 안식일에 병자를 고쳤다 이거죠. 안식일법을 어겼다라는 거예요. 안식일에 쉬라고 했는데 노동을 했다라는 것이. 그래서 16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clears throat> 지금 예수님이 안식일법을 <coughs> 어겼다, 이제 이것을 이슈로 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율법주의의 특징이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갖고 있는 그 본심을 이해하지 못하고 은혜를 오히려 방해하고 축하와 감사가 아니라 문제를 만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안식일의 법의 목적이 뭘까를 알면은 하나님의 본심을 알 수가 있어요. 성경을 통해서 이 안식일의 법의 목적을 <laughs> 두 가지로 찾을 수가 있는데, 한 가지는 복을 주시기 위해서요. 출애굽기 20장 10절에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복된 날로 만들어 주셨다는 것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날로 만들어 주셨다는 것이. 복이라는 게 뭡니까? 바로 회복되는 것, 생명력 충만한 것, 구원의 은혜, 이것을 누리는 날로 하루를 정해 주신 것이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이. 이 맹인은 평생 동안 어둠 속에 살았어요. 그가 눈을 떴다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복입니다. 생명의 능력을 체험한 순간입니다. 그러면 함께 축하해야 되는데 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와중에 안식일을 범했다고 하는 것을 트집 잡고 있는 것, 은혜가 흘러가야 되는데 그것을 막는 모습을 여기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이 안식일법의 본래 목적이 뭐냐? 구원을 기억하기 위해서 그날을 주셨다. 신명기 5장 15절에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을 지키게 하느니라. 애굽 땅에서 풀어주신 하나님, 광야 생활에서 인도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는 날이라 그런 얘기죠. 기억보다 더 중요한 거는 체험 아닙니까? 구원을 과거의 것을 기억하는 것이고, 지금 맹인이 눈을 떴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는 것이 더 좋은 거예요. 그리고 함께 기뻐하면서 하나님께 그 구원의 은혜를 고백하며 찬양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찬양과 감사가 아니라 일하지 않은 날인데 또 트집 잡고 있는 거예요. 은혜를 찾고 감사하는 일보다 시시비비를 가리는 게 매달려 있는 그 모습, 은혜를 막아버리는 율법주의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믿음의 목표는 뭡니까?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회복이. 특별히 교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곳이고 그것을 함께 나누는 곳이고 그 은혜를 서로 축하하는 곳이고 또 그것을 하나님께 응답하는 곳이고 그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보내는, 그래서 전도와 선교를 통해서 은혜를 흘려보내는 것이. 그래서 이 은혜라고 하는 것은 흘러가는 거예요. 위로부터 각 개인에게 오고 그것이 함께 서로 나누어지고 이것이 바깥으로 흘러서 다른 사람들에게 또 생명을 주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뤄가는 은혜가 흘러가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막는 것, 그것을 방해하는 것, 이것이 바로 율법주의라는 거예요. 함께 축하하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따지고 옳고 그른 것만 따지는데 에너지를 씀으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 풍성해지는 게 아니라 거기에 더 갈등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주의자들의 그 CCBB를 가리는 일 때문에 와진 결과가 뭐냐? 분쟁이라는 거예요. 16절에 그들 중에 분쟁이 있더니. <clears throat> 그래서 율법주의는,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율법주의는 참소하는 영, 참소하는 영이 뭐야? 바로 사탄입니다. 사탄이 역사하는 자리를 만드는 것이에요. 참소라는 게 뭡니까? 이 계시록 12장 10절에 보면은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사탄 얘기거든요. 하나님 나라의 천사가 밤낮 참소하는 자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쫓아내셨는데 그가 바로 사탄이라는 것이에요. 이 참소라는 게 뭐냐면 사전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남을 헐뜯어 죄가 있는 것처럼 꾸며 윗사람들에게 고하여 바침. 이게 참소예요. 쉽게 얘기하면 비난하고 비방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율법주의는 바로 참소의 영이 활개치게 함으로 말미암아 비난과 비방을 하게 하고 분쟁과 싸움을 만드는 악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은혜를 막는 게 뭐냐? 불신이. 오늘 말씀을 보니까 불신. 18절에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예수님께서 그의 눈을 뜨게 해주신 그 사건을 믿지 않았다, 불신했다라는 것이죠. 은혜는 믿음을 통해서 흘러갑니다. 불신은 은혜를 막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는 믿음을 통해서 연결되는 것이. 우리가 영접하는 자, 요한복음 1장 12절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으니, 믿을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터지고 거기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백성이 되는 것이죠. 사탄은 그 반대입니다. 불신하게 만들고 그 관계를 깨뜨리는 것이에요.
에덴 동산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에덴 동산에 사탄이 나타납니다. 뱀으로 나타나죠. 그래가지고 하와를 유혹을 합니다. 어떻게 유혹했는가 볼까요? 처음에는 하와의 마음속에 있는 불만을 부추겨요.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어떤 불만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있는 걸 다 먹어도 좋다, 마음대로 해도 좋다 그러는데 딱 한 가지만 금했어요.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즉 선악과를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거란 말이죠. 왜 그런 말씀을 해주셨을까? 마음이 불편한 상황이 있을 때에 사탄이 나타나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중앙에 있는 열매 나무를 먹지 말라고 했고 만지지도 말라고 했고 먹으면 죽을까 하노라고 말씀하셨지, 사실은 과장했어요, 말씀을. <coughs> 하나님은 그저 먹지 말라고만 했는데 거기다 만지지 말고 먹으면 죽을 거라고 했지 라고 하면서 과장하면서 그 마음에 더 기분 나쁜 마음을 줍니다. 더 불만을 만들게 돼요. 그러면서 거기다가 거짓말을 더해요. 뭐라고 했는가 하면, 너희가 그것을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져 가지고 하나님같이 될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한 거야. 하나님께서 네가 하나님같이 되면 그렇게 될까 봐 질투하는 마음이 생겨가지고 너희가 그저 그냥 바보처럼 살라고 바보처럼 남아있기를 원해서 그렇게 한 거야. 그런 거짓말을 해요. 하나님의 의도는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악과를 만들어주신 이유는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만들어주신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사탄은 그걸 가지고 네가 하나님같이 되는 걸 막으려고 하나님께서 너를 질투해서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해서 결국 하나님에 대한 불신을 갖게 되고 그 명령을 우습게 생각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거역하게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뜨려지는 결과를 가져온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사탄은 거짓말을 통해서 불신을 만들고 불신을 만들어서 관계를 깨뜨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막아버리는 그러한 악한 일을 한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이 사탄을 미혹의 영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일서 4장 6절에 미혹의 영이다. 이 미혹이라고 하는 것은 거짓이라고 하는 거짓, 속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탄은 우리를 속여서 불신을 만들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린다는 거예요. 지금도 사탄은 우리 곁에 와가지고 자꾸만 거짓말을 해요. 속지를 말아야 돼요. 성경은 우리에게 진리를 말씀합니다. 근데 그 진리의 말씀에 대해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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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야, 거짓말로 자꾸만 그것을 거부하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믿음 하나만 가지고 구원해 주시고 믿음 하나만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셨고 믿음 하나만 가지고도 영생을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는데 사탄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 그거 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넌 지금 그 모습 가지고 천국 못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만 우리가 주저앉게 만들고 구원의 확신을 잃어버리게 만들고 낙심하게 만들고 믿음이 떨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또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신다고 그렇게 선언해 주신데도 불구하고 사탄은 아니라는 거예요. 너도 너 싫어하지? 하나님은 당연히 너 싫어해. 그러니까 너는 실패자야. 너 인생 별거 아니야. 그래서 우울하게 만들고 패배감을 만들고 좌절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사탄이 하는 속임수라고 하는 것이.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담대하게 믿음 안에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미혹의 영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불신을 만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그래서 막아버리게 합니다. 서로 의심하게 만듭니다. 의심하게 되면은 부정적으로 보게 되고 나중에 서로를 비난하게 되고 비방하게 되면서 관계와 공동체를 깨뜨려 버리는 것이에요. 불신이라고 하는 것은 무서운 영적인 독입니다. 그것은 정말 우리의 하나님과의 관계와 서로의 관계를 깨뜨리는 무서운 것이. 오늘 본문에서도 맹인되었던 사람이 이제 본인이 보게 되었다고 간증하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확인해줘도 안 믿어요. 안 믿어. 이게 불신의 영이 들어오면은 안 믿으려고 그래요. 의도적으로 안 믿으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도 안 믿어요. 그러니까 그 부모를 오게 합니다. 부모를 오게 해가지고 물어봅니다. 19절에 이는 너희의 말에 맹인으로 났다는 너의 아들이냐? 이게 네 아들 맞냐? 옛날에 태어나서부터 맹인이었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그 부모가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면 잘 됐다고 축하해주고 할렐루야 해야 되는데 계속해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나중에 28절에 가보면은 욕을 해요. 이 바리새인들이 그 부모에게, 그들이 욕하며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냐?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그러면서 결과적으로는 서로 비방하면서 끝나는 것을 보게 돼요. 예수님이 눈을 떴다는 것을 부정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능력이 있는 분이라고 하는 걸 부정합니다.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분이라고 하는 것을 불신하게 합니다. 그리고 서로 서로 관계가 깨지는 모습을 보게 돼요. 이렇게 불신이라고 하는 것은 거짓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요즘 세상은 거짓이 판을 치고 있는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어요. 특별히 미디어 시대가 되면서 온갖 거짓된 소식들이 가득 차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번에 미국 선거에서도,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도 페이스북이라든가 이런 그 SNS를 통해서 거짓 뉴스들이 많이 올라와가지고 유언비어를 퍼뜨리고 그래가지고 선거를 혼란을 시켰다는 얘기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덴버 가디안이라고 하는 가짜 뉴스 사이트가 이 페이스북을 통해 가지고 나타나 가지고 힐러리 클린턴 이메일 스캔들과 연결되어 있는 FBI 직원이 자기 와이프를 죽이고 자기도 자살했다, 뭐 이런 소식이 나왔다. 또 이 프란시스코 교황이 트럼프를 지지한다고 했다, 뭐 이런 거짓 뉴스를 발표해가지고 막 혼란을 준 적이 있다고 해요.
근데 이런 자극적이고 거짓된 기사를 막 만들면은 사람들이 궁금해가지고 자꾸만 클릭 클릭 클릭하게 되는 조회수가 많아지고 팔로워들이 자꾸만 많아지면서 이제 광고주들이 또 관심을 갖고 광고를 하게 됩니다. 큰 기업들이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사람들이 이거 괜찮은 사이트다 그러면서 자꾸만 더 이 거짓말이 막 확산되고 진실인 것처럼 착각이 되는 그런 세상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뻔한 이야기보다는 이상한 이야기, 부정적인 이야기에 더를 귀를 기울이는 걸 보면서 참 사람들의 마음이 악하고 죄성이 있구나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에 어떤 사건이 일어나면은 그래서 정부가 그것에 대해서 발표하면 꼭 거기에 대해서 이상한 소식이 나오죠. 그것이 이제 음모론 같은 거잖아요. 옛날에는 이러한 음모론 같은 것이 그저 저 구석에서 나는 소리라고 생각했었는데 인터넷이 발달되면서 동영상으로 만들어지고 뭐 쫙쫙 그것이 확산이 됩니다. 나름대로 증거를 대면서 그런 것들을 돌리기 때문에 이 거짓말의 영향이 옛날보다 훨씬 더 커지고 있는 세상 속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뭐 별의별 음모론이 있더라고요. 뭐 잘 알고 있는 9/11 얘기도 있습니다만 뭐 아폴로 11호가 달에 간 적이 없다는 얘기도 있고요. 엘비스 프레슬리가 죽지 않았다는 거예요. 1977년에 42세로 죽은 게 죽은 게 아니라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 또 죽은 것처럼 사라져서 지금 82세로 어디 계실 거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에이즈라는 게 흑인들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미국에서 만든 병이다. 뭐 별 그런 얘기들을 만들어서 퍼뜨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물론 우리가 하하 그러고 웃어서 넘길 수도 있지만 이 거짓말이 자꾸만 반복이 되면 나중에 진짠가 그러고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바로 이것을 세뇌라고 합니다. 세뇌. 세뇌 교육의 그게 방법이 뭐냐면은 거짓말을 자꾸 자꾸만 반복해가지고 나중에 그것이 진짜인 줄을 알도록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북한이 사용하는 것이죠. 김일성을 우상화시키기 위해서 <coughs> 많은 이야기들을 꾸며냅니다. 그 학생들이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 혁명 역사라고 하는 과목을 배운다 그러는데 거기에 나오는 김일성의 이야기의 80%가 다 가짜래요. 그런데 그것을 자꾸만 반복하고 어렸을 때부터 반복하다 보니까 그것을 믿어요. 그러면서 위대한 수령님이 되신 거예요. 그러면서 그 아들, 손자까지도 다 위대한 장군님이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뭐 김정은이 딱 나타나면 장군님 하면서 막 박수를 치면서 그때 눈물을 흘리면서 막 환호하는 모습을 보면서 인간의 그 악함과 인간의 <coughs> 그 어리석음이 공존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을 갖게 됩니다. 히틀러가 유대인들을 죽였는데 우리가 한 600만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떤 제가 읽은 책에 보니까 1100만이라는 거예요. 1933년부터 45년까지 죽인 숫자가 1100만 something something 이렇게 나가더라고요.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죽은 이유가 뭐냐? 한 단어로 픽업한다면 거짓말 때문에 죽었다는 것이, 거짓말 때문에. 그게 무슨 말이냐? 히틀러가 정권을 잡은 다음에 전략적으로 모든 매체를 통해서 거짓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유대인들이 독일의 모든 이득권을 빼앗아가고 있고 그네들이 독일 사람들이 누려야 될 것을 부당이익으로 가로채고 있다. 나쁘다. 이거를 라디오에서 계속 방송합니다. 전문가가 나와서 해설을 하면서 그걸 막 입증합니다. <coughs> 그런데다가 지금 나라가 경제가 별로 안 좋아요. 사람들이 갖고 있던 그 분노가 다 유대인들에게 표출이 되기 시작하죠. 유대인들을 쫓아내고 유대인들을 죽이는 것이 오히려 공의를 이루는 것이다. 정당화되면서 마음껏 죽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1100만이라는 사람까지 죽여버리고 말았다고 하는 거, 얼마나 참 끔찍한 일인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사탄은 이렇게 거짓을 통해서 불신을 만들고 그것을 통해서 무서운 악을 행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이상하게도 이런 거짓과 부정적인 말들이 위력이 더 큰 것이 이 세상의 모습이, 그것이 이 세상의 죄성이 있다고 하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분명히 진실은 반드시 승리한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있어요. 그렇지만 그렇게 되기 위해서 감당해야 될 것이 너무 많아요. 거짓말 퍼뜨리는 것은 한마디면 됩니다만은 그것을 해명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아픔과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요즘에 제가 읽은 차동엽 신부가 쓴 천금말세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 이런 말이 나와요. 우리의 뇌는 한 가지 부정적인 말을 중화하는데 40개의 긍정적인 말이 필요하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사람들은 부정적인 말, 거짓말에 마음이 넘어가는 죄된 존재라고 하는 것을 입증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는 사람들은 적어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은 사실이 아닌 말은 해서는 안 돼. 추측하는 말을 사실처럼 해도 안 돼. 거기 그러한 말을 통해서 불신이 만들어지고 사탄이 역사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진리와 거짓이 번복된 뒤범벅된 세상에서 잘 분별해야 돼요. 어떻게 분별해야 됩니까? 사실을 확인해야죠. 또한 그 결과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진리의 결과는 선이고 회복이고 구원이, 그러나 거짓의 결과는 파괴고 영혼의 파괴고 에덴 동산의 파괴고 공동체의 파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거짓이 아니라 진실을 붙들고 살아나가야 되는 거예요. 믿음을 붙들고 살아나가야 되는 거예요. 거짓과 불신을 따라가다가 악한 영의 도구가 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믿음을 붙들고 진실을 붙들고 서로 신뢰하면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 체리힐 제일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우리의 은혜를 막는 것이 뭐냐? 두려움이라는 두려움. 유대인들이 부모에게 맹인되었던 아들에게 물었을 때에 기쁨으로 간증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못하더라고요. 왜요? 무서워서.
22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지 못해. 기뻐하고 찬양하고 감사하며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두려움 때문에 위축돼 가지고 살고 있는 그 모습을 여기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막는 것, 두려움, 걱정과 근심이. 두려움이 왜 생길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때문에 생길까? 이런 문제가 잘못되면 나중에 힘들어질까 봐, 고통을 받을까 봐 두려운 거예요. 육신적인 고통, 또 관계의 고통, 이런 것이 걱정되어서 두려워하는 것이, 또 이런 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외면당할까 봐, 내가 가치 없는 존재가 될까 봐, 소외될까 봐 두려워해요. 또 내가 묶일까 봐, 구속될까 봐, 돈이 없어서 마음대로 못하고 몸이 아프면 마음대로 못해서 그래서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이. 가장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는 게 뭡니까? 죽을까 봐, 내 존재의 소멸 때문에 나라는 존재가 사라질까 봐, 이것이 가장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이. 그런데 우리가 진정한 믿음이라는 게 뭡니까? 영생을 믿는 거 아닙니까? 죽음을 이기는 능력이 믿음이 아닙니까? 죽음을 이기는 믿음, 이것을 우리가 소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소유하고 있다면, 즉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내 속에 있다면 그 다음에 모든 것들은 별거 아니죠. 제가 지난주도 그렇게 말씀드렸나요? 그래봤자 죽기나 하겠어. 그래봤자 죽기나 하겠어. 죽음까지도 내가 소화할 수 있는 믿음의 능력이 있다면 그것까지야 뭐 상관없어 라고 하는 담대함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 가운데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죽음까지 책임져 주시겠다고 밑에서 손으로 딱 받치고 계시는데 왜 걱정이? 주님 앞에 우리의 자신을 다 던져서 주님 앞에 맡길 때에 그래서 평강과 은혜가 넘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밤에 걸어가다가 벼락에 떨어졌어요. 낭떠러지에 떨어졌어요. 떨어지다가 굴러가다가 뭘 탁 잡았어요. 그러니까 나무를 잡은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잡고 있는데 어떻게 힘들어. 점점 점점 이제 손에 힘이 빠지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거 놓으면은 큰일 나는데 나 죽는데, 그러다가 결국은 힘이 없어서 이제 풀어지면서 이제 나 죽었다. 아이고 어떡합니까 하나님. 그런데 1m밖에 안 돼. 바닥이 뚝 떨어졌는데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근데 그것 모르고 껌껌하니까 모르고 붙들고 무서워하고 있던 자신이 얼마나 한심스러웠나라고 하는 것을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바로 밑에서 두 팔 벌려서 나를 지켜주고 계시는 주님이 계시는데 그거 모르고 이거 놓으면은 떨어져 죽을까 봐 벌벌벌벌 떨고 있는 두려움 가운데 있는 이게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성경에서 자그마치 93개를 하고 계시. 그 중에 하나가 이사야 41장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며 <coughs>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붙잡아 주겠다. 약속하신 말씀이 93번이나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다고 하는 걸 기억하시고, 내 바로 밑에서 1m 밑에서 그 큰 손으로 나를 받을 준비하고 계신 주님을 향해서 담대하게 내 존재를 던져서 걱정과 근심 내려놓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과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은혜를 막고 있는 율법주의, 불신, 두려움 이 세 가지를 이겨내고 은혜가 우리의 심령 속에 강물처럼 흘러 하나님께 쓰임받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오늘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방해하는 것이 혹시 내 속에 있는가? 그것이 율법주의, 그것이 어떤 불신, 그것이 어떤 두려움, 오늘 그것이 있다면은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으시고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내 심령 속에 흘러 넘칠 수 있도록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잠깐 묵상 기도하겠습니다.